네, 좀 더 연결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 아까 그 창이라는 얘기 나왔고 십육 절에, 그리고 십칠 절에 홍수라는 의미도 우리가 살펴봤어요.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제 그러나라고 but 전치사가 쓰였는데, 접속사가 쓰였는데, 이게 이제 but 접속사라고 볼 이유는 없어요. 그냥 그리고 나는 cum et 그 다음에 그 베리트 et 너와 내 언약을 세울 것이다. cum 세울 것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그러면은 베리트 언약이라는 게 지금 어떤 체계를 말하느냐? 방주에 대한 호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 관계를 언약이라고 말한다면 베리트, 이 베리트가 오갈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채널이 바로 타바, 방주라는 거예요. 아까 윤곽의 윤곽. 그러니까 그린 것에 그려놓은 인간 디자인을 지우고 하나님의 디자인으로 새롭게 재편되는 그 과정. 자, 그게 바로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언약이 베리트가 드러나는 게 방주잖아요. 이게 마음 안의 골방이죠. 이 말씀 속으로 무엇이 들어가냐 하면은, 자, 필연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노아한테 명령을 해서 너의 아들, 너의 아내, 너의 아들들의 아내와 함께 방주로 들어가라 이렇게 하는 게 필연적인 명령으로 이렇게 읽혀야 되는 게 아니라 필연적인 작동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필연적 명령이 아니라, 이게 좀 다른데, 필연적 명령이 아니라 필연적 행동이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 비슷한데 달라 보이는 게 왜 차이가 있냐면, 자, 하나님이 노아한테 너 데리고 들어가 이렇게 하는 명령이 되게 되면 이게 명령과 수행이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들어가라는 이 의미가 방주를 보게 되는 발견체로서의 노아 안에서는 필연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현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내가 불어 일부러 아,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셨으니까 데리고 들어가야 돼라는 게 강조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베리트, 이 언약에 대한 체계를 실감하고 인지하는 것 자체가 내 아내와 그리고 아들들과 아들들의 아내가 들어가게 되는 필연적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십구 절에서 혈육 있는 생물들이 바로 자칼 네케바씩 들어가요. 자칼 네케바, 암수 한 쌍씩. 그리고 이십 절에서 새, 그 다음에 땅에 기는 것 육축. 자, 이렇게 다 연결이 돼요. 자, 연결의 처음 지점에서 아들이 나오죠. 그리고 아내가 나오죠. 그리고 아들의 아내들이 나오죠. 자, 이 표현들의 암시가 뭘까요? 자, 톨레도트예요. 그러니까 노아의 톨레도트예요. 노아의 톨레도트와 노아의 톨레도트와 현상계의 톨레도트가 지금 같지가 않다는 걸 말씀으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노아의 족보는, 노아의 톨레도트는 마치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원칙과 마찬가지로 이런 특징이 있어요. 노아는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현상계의 희노애락을 그대로 경험하죠. 하지만 노아는 또 다른 면이 자기 안에 있는 방주를 기획하고 그 하나님 말씀의 들끓음에 반응을 보이기 때문에 세상이 말하고 있는 이 희노애락과 또 다른 지점을 발견해요. 그러면 노아는 이 교집합 속에 있어요. 인간의 희노애락과 마치 에덴 안에 있는 동산처럼 노아의 노아, 노아는 내 안에 있는 노아의 말씀체는 인간의 희노애락과 인간의 희노애락과 또 다른 지점. 자, 그 또 다른 지점에서 우리에게는 말씀의 역사가 새롭게 쓰여지는 거예요. 말씀의 역사. 이게 말씀의 들끓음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죠. 이게 그리스도인의 행동이죠. 이 그리스도인의 행동 속에서는 남자와 여자라는 개념이 그랜드 알레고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내는 이 베리트의 완성 역사의 과정으로 우리 안에서 남성성과 여성성이 구현되잖아요. 자, 베리트 언약의 완성 속에서 우리의 남성성과 여성성이 구현되는 이 과정들의 새로운 톨레도트가 바로 아들, 아내, 안, 아들, 여자, 그 다음에 아들의 여자. 자, 이게 족보의 개념인데 인간이 갖고 있는 족보의 유비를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노아의 영적 활동성을 암시한다는 거죠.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에 대해서 좀 어색해하지 않으셨으면 감사한 게, 이거는 역사적인 사건의 실체, 그것도, 그것도 조금 모순이 되는 말이에요. 실체라는 게 영적 실체가 사실은 정말 실체이고, 보이는 현상계는 그 실체를 설명해주는 어떤 의미에서는 보조, 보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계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걸 먼저 역사라고 말을 하게 돼서 편의상 이 역사적인 걸 말씀을 드리자면, 노아의 이야기는 원역사에서 있었듯이 저도 역사적으로 분명히 존재할 거라고 지지돼요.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심이 지지가 되듯이 당연히. 그런데 말씀은 그렇게 역사적으로 입증되고 있었던 그 증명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그 역사적인 의미 안에 담겨있는 메시지에 주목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노아의 이야기도 그 메시지의 이야기가 우리한테 훨씬 더 위중한 생명의 감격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훨씬 더 중요한 생명의 감격 속에서 이 영적 체현들, 그랜드 알레고리가 우리 안에 노아의 생명이다. 그러니까 음, 아들, 아내, 자부들도 영적 매트릭스고, 십구 절에 말하고 있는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이 자칼 네케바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도 이 암수라고 번역되어 있는 자칼 네케바도 남자와 여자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주고받음에 대한 의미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주 안에 지금 무엇이 들어가냐 하면은 생명이, 참생명이 보존되는 것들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럼 참생명이 뭘까요? 말씀으로 인해서 새롭게 디자인되어진 바로 생명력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조금 의미심장한 건 너는 먹을 모든 식물을 내게로 가져다가 이게 이제 아사프해라 이렇게 돼요. 아사프. 그러니까 저축해라. 근데 이 저축이라는 단어는요, 모은다라는 뜻도 있지만 제거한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으다, 빼앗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 아사프라는 단어를 깊게 살펴보면 제거하다, 지우다, 사라지게 하다라는 뜻이 훨씬 더 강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사프. 그러니까 이게 저축하다라는 게 아니라 저축이라는 번역은 아무래도 방주 안에 들어오기 전에 그런 어떤 역사적 스토리텔링을 조금은 입증하기 위해서 사용한 의역으로 느껴지는데 아사프는요, 식물을 모아요. 그러니까 마칼, 먹을 만한 것들을 모아요. 그런데 먹을 만한 것들을 모아서 빼앗거나 모아서 그걸 지운다는 의미가 여기 함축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축이 아니라 모은 걸 쌓은 게 아니라 그 모은 먹을 만한 양식을 지워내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게 영적 금식인데 모을 만한 양식을 했는데 그 모을 만한 양식이 지금 우리 눈에 보암직하고 조암졌던 것들이잖아요. 아칼. 그러니까 먹음직하고 그냥 보암직했던 것들이잖아요. 그건 우리 창세기 타락장에서도 보면 정확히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방주 안에 들어오는 식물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것이 너와 그들의 식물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아칼이 정말 어떤 걸 먹어야 될 것이냐라는 게 다시 한번 리프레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프레시, 환기죠. 환기가 돼야 될 이유가 뭘까요? 이 방주는 우리한테 말씀으로 다시 디자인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말씀의 반응이라는 게 우리가 그냥 느껴서 그냥 이 표면적이고 문자적인 말씀이 들어오면 그 말씀으로 느끼면 좋겠죠. 좋겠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표면적인 사고방식 속에 그 땅은 지금 폐괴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 땅이 지금 인간의 디자인에 의해서 오염됐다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게 원죄성이잖아요. 근데 그런데 그 언어를 어떻게 다시 써요? 그러니까 똑같은 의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환기가 되지 않는 이상 그게 어떻게 우리 식물이 되냐고요. 우리 양식이 되냐고요. 우리가 먹을 양식은 모아서 지워야 돼요. 그러니까 지운다는 건 뭐냐? 이것을 먹을 수 있는 양식이 아니다라는 걸 인지하는 것. 오히려 그것이 진짜, 그러니까 영적 금식이 진정한 우리의 양식이 된다. 자, 노아는 그것을 준행했다라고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준행은 뭘까요? 여기서 아시아예요. 행한 거예요. 이때 아까 말씀드리는 게 이 행함이 하나님의 창조적 시간의 말씀의 반응에 대한 우리의 페타흐, 열림이라는 거죠. 고백이라는 거죠. 자, 이 움직임들이 우리 안에서 디자인이 될 때 노아의 생명력이 우리 안에서 조금 더 강렬하게 다가온다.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육 장까지 마무리해 볼게요.